존야! 얘들아 도와줘! <laughs> 아, 도와주세요! 네, 안녕하세요. 저 만돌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챔피언 자, 바로 자르반입니다. 이 자르반 같은 경우는 EQ를 사용했을 때 이제 퇴로를 확보하기가 좀 어렵고요. 궁극기로 적진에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 자르반의 생존율이 굉장히 낮은 편인데요. 자, 이러한 자르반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존야 자르반 준비했습니다. 자, 특성은 어둠의 수확에 들어가지고 스택을 쌓아가지고 이제 한 번에 딜을 넣을 수 있도록 할 거고요. 그리고 이제 영리한 사냥꾼을 통해서 이제 존야를 빠르게 돌릴 겁니다. 자, 그 다음으로 가장 중요한 아이템 트리입니다. 일단 용사 드락사르로 자르반의 딜링을 좀 강화할 거고요. 그 후에 소규모 교전이나 한타가 발생하게 되는데 그때 초시계를 한번 중간 다리를 놓을 겁니다. 그 후에 이제 존야를 또 올려서 흐름을 끊기지 않게 이제 쓸 수 있게 만드는 거죠. 그 후에 이제 거드라와 인피니트를 통해서 극딜을 초극딜로 만들 준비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가보겠습니다. 봐요. 손 뭐야 이거. 시작하자마자 손이 나오네. 자, 가보죠. 이 어둠의 수확을 좀 많이 쌓아가지고 이제 폭딜을 좀 넣어줘야 되는데 이거 인베 단계에서 영혼을 먹으면은 아주 좋죠. 들어와라. 가자. 고고. 아, 말파 안녕?
넌 내 거야!
평타. 평타. 뭐야. 다행이네요. 다행이네요. 제가 지금 풀 써가지고 똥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이거 먹어줘야 됩니다. 앙, 영원, 띠. 자, 가자. 영혼 개맛있죠? 아, 이거 점멸 Q 찌르려다가 말았다. 잠깐만. 얘들아. 한 번 더 간다. 한 번 더 간다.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 있어, 여기. 아, 진도 오네요. 여기서 한 번 더 끌리면 또 죽는 겁니다. 이거 전투 칠 때 먹으면 되겠다. 땡겨. 땡겨! <laughs> 또 먹었죠? 아, 지금 영혼 시작하자마자 12개 모았습니다, 저. 와, 이거 개오진다. 이러고 나서 뭐 하느냐? 바로 미드 찔러줍니다. 잠깐만요. 스킬 빠질 때 들어가야 됩니다. 잠깐만. 아, 이거 내 스마트 키. 아, 이거 항상 체크를 해줘야 되는데 이거를 좀 문제가 있네요. 자, 하지만 포기할 게 아닙니다. 또 블리츠가 와요. 그 정글 먹을 때가 아니다. 지금 영혼 먹어가지고 그냥 싹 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간다, 간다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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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블리츠야 와라! 그렇지! <laughs> 아, 뭐 땡길까? 아후! Airborne 어디 갔어? 뭐야? 저거 왜 땡겼어 또? 아니, 왜 땡겼냐가 아니라, 좀 아다리가 안 맞네. 아, 이거 좀 타겟팅이 좀 갈려가지고 조금 문제였네, 이거. 하지만 제가 지금 말파 카정을 좀 쳤기 때문에 말파가 좀 괴로울 거고, 여기서 이겨! 아, 옷이, 아! 내꺼? 그렇죠. 미드 제가 여기 한 번만 돌아가면은 될 것 같은데, 이거 블리츠야, 일로 가자. 일로. 친절하게 내가 지금 방향도 좀 찍어줬습니다. 여기 밀려올 텐데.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Go go. <laughs> 가자, 가자. 우리는 킬에 목마른 자들.
어디니? 뭐야? 아, 블리츠하고 또 갈렸어! 아, 이러면 안 되는데? 블리츠야, 일로 와라! 블리츠야! 이 빡빡이 제가 따버리겠습니다. 이거 라이즈가 한번 지금 뇌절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강타. 그렇지! 강타로 바로 킬 먹어줬죠. 그래도 제가 지금 그렇게 막 갱킹 성공률이 높은 편은 아닌데 벌써 수확이 40stack이 쌓였네요. 먹고 있니? 잠깐만. 여기서 모르고 있네. <laughs> 아니, 와드 맞고 있는데 모르고 있네. 아, 이 친구 아주 열심히 먹습니다. 내꺼! <laughs> 어디 가니? 어! 한 대만 더! 그렇지! 어! 미안하다, 말파. 미안해. 이거 가자. 한번 해보자. 아, 이거 홍해처럼 갈라지네. <laughs> 와, 그거를 전멸 써버리네. 그렇지! 아! 그렇죠! 그거죠! 겨우 땄네. 겨우 땄어, 진짜. 말파 안녕? 스르륵? 뭐야? 뭐야, 이거? 뭐 짠챙이가 오니? 뭐야, 뭐야? 뭐야? 뭐세요? 뭡니까? 아! 대박이야! 그렇지! 덤벼! 지마. 상대가 뚜벅이가 많다 보니까 제가 좀 이 활약을 펼칠 수 있는 상황이 좀 많아질 것 같고, 일단 지금 영혼까지 좀 깔끔하게 챙겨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도 오네요? 잠깐만. 안 돼, 진!
스르르 들어.
뭐야, 이거! 아! 그만 때려! 아! 아, 씨. 아, 이거 라이즈 잡아야 되는데. 이거 라이즈가 너무 건방지거든요? 반드시 응징하겠습니다. 여기서 뭐야? 너 뭐냐? <laughs> 말파 뭐야? 아! 얘 보소? 잠깐만. 아, 얘 딜이 왜 이렇게 세, 진짜? 오버하지 마라, 라이즈야. 너 죽는 수가 있다. 너 죽는다. 살려줘. 대만디야! 오! 아, 억지로 땄다, 진짜. 아, 잠깐만요.
못 맞췄지롱.
슬로우. 블리츠야, 블리츠야, 제발! Q! 그렇지! 아, 영혼 빨아주면서. 아, 진짜 라이즈 그 빡빡이가 너무 까불어가지고 약간 좀 문제가 있네요.
아, 내 눈!
뭐야, 이게 왜 안 맞아? <laughs> Q! 아, 죽었다. 왜 죽었어? Q 안 맞았는데. <laughs> 저도 극혐이었지만. 아! 살려줘. 날아간다.
못 맞췄지, 맞췄지, 못 맞췄지롱.
이 다음에 가야 될 템 바로 존야입니다. 존야. 이게 존야를 한 번에 올려야 되는 거라면은 굉장히 좀 부담이 되고 오히려 수호천사나 이런 게 올려야 되는데, 이게 중간에 초시계라는 아이템이 있기 때문에 이 초시계가 나올 때쯤에 소규모 한타나 아니면 대규모 한타가 좀 벌어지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걸로 이득을 보고 그 다음에 바로 존야를 뽑을 수 있는 상황이 좀 많이 벌어지는 편이에요. 이거 또 간다. <laughs> 말파야? 아니요. 아, 평타 한 대 때려주고. 오, 얘 왜 이렇게 세?
넌 내 거야!
데마시아! <laughs> 확실히 이게 드락사르랑 딜은 잘 나오네요. 제가 그리고 이제 어둠 수확이 이제 150이 쌓였습니다. 그러면 제가 5분 동안 이 어둠 수확의 패시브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냥 이제 정글 먹다가 갱가도 전혀 문제가 안 되는 상황이 됐고.
Nope.
뭐야, 딜. 딜 보소? 이 다음에 존야가 나왔거든요? 존야를 한번 낚아주고 Q 한번 찔러주고 풀공! 그렇지! 와! 이거 존야 일부러 썼습니다. 지금 제가 피를 많이 <laughs> 먹어가지고 존야가 바로 나오네요. 드디어 존야가 나왔습니다. 이러면 제가 그냥 EQ 들어가서 궁 쓴 다음에 존야 써주면은 상대가 묶여있기 때문에 저희 편이 이제 포격을 퍼부을 준비가 좀 되고 저도 이제 어그로 끌면서 살아나갈 수 있는 발판이 되는 겁니다. 제가 이제 거드라까지 가게 되면 이게 거드라 켜놓고 드락사르의 어둠의 수확에 딜 엄청나게 들어갈 겁니다. 잠깐만요. 못 가지! <laughs> 에어본! 평타! 그렇지! 아, 빡빡이 두피 밀어버렸다. 아, 드디어. 이거 블루 있는 데서 애들 올 거거든요? 잠깐만. 좋냐? 얘들아, 도와줘! <laughs> 아, 도와주세요!
쭈빼기.
3초, 2초, 1초. <laughs> 도망가자! 도망가자! 3초. 이거 제가 역관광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
Surprise, motherfucker.
아, 그래서 제가 한 명을 더 따고 갔네요. 아, 다행이다 진짜. 아, 이렇게 해서 승리를 했네요. 일단은 승리는 했네요. 자, 딜량 한번 볼까요? 아, 아니 그래도 제가 원딜 정도만큼은 딜을 박았네요. 물론 갱플이 딜을 좀 잘 넣어주긴 했는데 괜찮게 딜을 박은 것 같습니다. 자, 여튼 존야 자르반, 존야를 활용해서 좀 버티는 구도를 좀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요. 정작 중요한 존야를 못 썼네요. 여튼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하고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